간만에 교육청 뉴스를 몰아볼게요. 충북의 한 고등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 실습비 가지고 술 마시고 면도기 사고 한우 처먹고 난리가 났다는데, 선결제 해놓고 교사 35명이 96번에 걸쳐서 3,900여만 원을 결제했다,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. 이게 뭐 다 소고기 사먹고 술 사먹고 한 건 아니겠지만, 야, 이거 잘 좀 하자. 너네 몇 명 때문에 지금 선생님들 이미지 다 망가지잖아. 또 이거 영수증 처리하는 행정실 교행은 무슨 죄야? 응? 슈퍼 사장님 볼 때 얼마나 민망하겠어? 안 민망한가? 행정실하고 교사하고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지. 얘네 말 들으면 얘네가 고생이고 얘네 말 들으면 얘네가 고생이고 알 수가 있어야지. 고등학생 애들한테 술 가르쳐준 것도 아니고 술은 너무하지 않냐? 소고기 이거 전남도청 사무관리비 이상하게 쓴 거하고 똑같은 거지 뭘. 이건 더하다. 응? 애들 학습비 가지고 뭐하는 짓이야. 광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10명 중에 7명이 다문화 학생이랍니다. 그래가지고 뉴스를 봤더니 막 교장 선생님이 인사 말씀하시는 거 러시아어로 동시통역하고 난리 났는데, 뭐 이거 이제 받아들여야지. 응. 저도 처음엔 어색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 다문화 어린 친구들 보면 이쁘던데. 우리나라 사람 똑같은 거지. 이제 제 생각엔 이제 다문화라는 표현도 사라져야 돼요. 그냥 우리 문화지 뭘. 제가 어디 작은 지자체 여행 가서 소아과에 갔어요. 정말 이랬어. 환자 10명 중에 7명이 다문화였어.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. 그래가지고 그냥 그때 느꼈어. 아, 이거 그냥 우리나라 애들 됐구나. 우리나라 애들이지 뭘. 네, 그래서 그때 느꼈지. 다문화라는 표현도 이제 안 어울린다. 아, 이제 본 김에 하나 더 보면은 요거 부산교육청에서 면접 등수 뒤집어져가지고 공무원 탈락한 친구 그 자살한 거, 이게 이제 관련자들 무죄가 떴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왜 인사청탁 이거 안 없어지지? 아, 이거 사람 죽이는 건데. 이거 예전에 충남에서 부모님한테 공무원 합격했다고 거짓말하고 1년 동안 정장 입고 독서실로 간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 떨어져서 자살한 친구 있어요. 이 친구가 이게 사연이 있습니다. 뉴스엔 안 나왔는데 이 친구도 이 일이 있기 1년 전에 그 필기까지 합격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면접에서 떨어진 거야. 차마 부모님한테 말을 못하고, 아, 저도 이 친구가 합격한 줄 알았거든요. 이 친구하고 정말 친한 친구 2명만 면접에서 떨어지고 독서실로 공부하러 가는 거 알고 있었고, 이제 공무원 시험 막 시작하고 할 텐데 누군가 합격하고 이거 면접 인사청탁하면 이거 사람 죽이는 겁니다. 이거 하면 안 돼요. 우리나라 이거 왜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. 거기다 이 유족은 또 뭐야. 유족들은 평생 얼마나 상처야. 내가 백이 없어가지고 우리 애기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. 아유, 이거 얼마나 딱하니. 이거 진짜 하면 안 돼.